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양사 박윤정.
조리원 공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르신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이번 주에는 저희 동태찌개를 하려고 그래요. 이제 날씨가 좀 쌀쌀해지니까 아마 찌개가 간절히 생각나실 것 같은데 이렇게 쌀쌀할 때 동태찌개를 맛있게 끓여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동태찌개를 준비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저희가 동태를 우선 준비를 했는데요. 이 동태는 이렇게 깨끗하게 닦아서 준비를 해 놓으셔야 돼요. 저희가 보시면 이런 내장같이 깨끗하게 이렇게 보이시죠? 내장을 깨끗하게 청소를 하셔야 이걸 끓이면 나중에 그 생선에서 나는 비린맛도 없고, 또 이런 껍질도 좀 깨끗이 닦아주시고, 저희 선생님처럼 이 지느러미도 가위로 잘라서 손질해 주면 좋습니다. 자, 첫 번째로 그러면 제가 이제 재료를 썰기 전에 육수를 먼저 내겠습니다. 육수는 물 1.2리터, 저희 500ml 생수 2개 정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2개 정도 더. 그래서 저희는 미리 준비한 물을 붓고 육수를 준비하겠습니다. 불을 켜고 육수를 준비해 주세요. 자, 이렇게 육수가 끓는 동안 저희 또 야채를 다듬겠는데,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멸치하고 다시마를 넣어드렸어요. 근데 집에 새우나 이런 것도 더 첨가로 하셔도 되고, 중간에 다시마는 빼고 멸치는 우려내겠습니다. 자, 나머지 이제 육수가 끓는 동안 야채를 준비하겠습니다. 자, 육수가 준비되는 동안 저희는 야채를 다듬겠습니다. 첫 번째로 무를 다듬겠습니다. 이 무, 이 정도 크기의 무를 나박나박하게 썰어주겠습니다.
네, 무를 이렇게 썰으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무를 준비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양파. 네, 양파도 반 개 정도 썰겠습니다. 근데 양파는 저희는 이제 준비해서 놨는데 굳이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양파는. 그 다음에 두부를 썰도록 하겠습니다. 두부 반모만 하셔도 되고요. 나는 두부를 좋아하신다 하면 한 모를 다 넣으셔도 돼요. 두부는 저희는 이런 모양으로 썰었어요. 근데 어르신들 이거보다 좀 작게 썰으셔도 되고 이거보다 조금 더 나는 두툼하게 드시고 싶다 하신 분은 두툼하게 썰어도 되는데 저희는 이 모양 사각 모양으로 썰었습니다. 그리고 대파. 대파는 어슷썰기 하셔도 되고요. 선생님 가운데 똑 잘라가지고 이렇게 해서 길게 썰어 주셔도 돼요.
예.
네, 네. 어슷썰기가 힘드시면 이렇게 배를 자른다고 하죠. 가운데를 쭉 잘라서 이렇게 길쭉하게 써셔도 되고 어슷썰기를 하셔도 돼요. 어슷썰기는 저번에 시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저희가 또 이렇게 콩나물하고 미나리를 같이 넣어드렸어요. 이 콩나물하고 미나리도 씻어서 옆에다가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꺼내놓을까요?
네, 꺼내놓으셔도 돼요. 네.
요만큼 썰어요?
네. 콩나물은 안 쓰셔도 되고 미나리는 이렇게 한 개 더 써요.
이 정도 길이로 미나리는 잘라주시면 됩니다. 근데 미나리가 없으시면 쑥갓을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는 이렇게 야채를 다 옆에다가 준비해 주었습니다. 네, 저희 육수가 지금 끓고 있는데 저번에 말한 것처럼 먼저 저희는 다시마를 건져낼게요. 다시마를 먼저 건져내고, 다시마는 오래 끓으면 다시마에서 진액이 나와서 텁텁한 맛이 나서 저희는 다시마를 먼저 끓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다시마를 넣고 한 2, 3분 더 끓였더니 육수가 저희는 우러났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저희는 멸치를 꺼내겠습니다. 이렇게 꺼내고 이 상태에서 저희는 물을 먼저 넣을게요. 네, 물을 먼저 이렇게 넣겠습니다. 무에서 시원한 맛이 나라고 물을 먼저 넣을게요. 물을 넣은 다음에 이제 동태를 넣을 건데, 동태는 이 물이 팔팔 끓은 상태에서 넣어야 동태 살이 좀 덜 부스러지는 현상을 나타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물이 안 끓은 상태보다는 물이 팔팔 끓기 시작한 상태에서 동태를 넣을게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무가 익는 동안 저희는 양념장을 만들겠습니다. 먼저 저희는 된장을 한 스푼 넣겠습니다. 된장의 역할은 생선의 비린 맛을 잡아주고 또 깊은 맛을 내주기 때문에 된장 한 숟가락을 넣겠습니다. 저희 기준은 이 밥숟가락 기준이에요. 이 밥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된장을 넣고, 고추장 두 숟가락, 고춧가루 3큰술, 그 다음에 국간장 4큰술, 국간장 4큰술, 그 다음에 액젓 2큰술입니다. 그 다음에 또 비린맛을 잡아주기 위해서 저희는 미림을 약간 넣겠습니다. 미림 1큰술, 아니면 2큰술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미림은 1큰술에서 2큰술 사이 넣으시고, 후춧가루 약간 넣겠습니다. 그래서 양념장을 섞어서 만들겠습니다. 양념장이 만들어지는 동안 또 이렇게 물이 팔팔 끓었어요. 이렇게 팔팔 끓을 때 저희는 동태를 넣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만들어진 양념장을 같이 넣고 저희가 끓이겠습니다. 양념장은 어르신들이 생각하시기에 이게 좀 양념장을 많이 만들어졌다 그러면은 이걸 다 넣으시지 마시고 양념장을 3분의 2 이상을 넣으셨다가 싱거우면 양념장을 더 넣으셔도 되고요. 아, 나는 충분하게 양념장이 만들어졌다 하시면은 이 양념장을 다 사용하셔도 됩니다. 네, 이 상태에서 이제 계속 저희는 끓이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무하고 동태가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아서 나머지 야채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두부하고 양파, 그리고 콩나물.
하지만 네. 콩나물 넣어서 다시 또 한 소끔 저희가 끓이겠습니다.
뚜껑 좀 닫으시면
다 끓고 나서 마늘, 마늘 얘기를 지금 할까?
네, 지금 하셔도 돼요.
네. 저희가 이제 이렇게 넣을 때 마늘도 같이 한 스푼 넣겠습니다. 아까 양념장 만드실 때 간마늘 넣으셔도 되고 이렇게 마지막에 끓기 전에 간마늘을 한 숟갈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저희는 간마늘을 한 숟갈 넣었습니다. 저희 야채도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아서 저희는 나머지 야채를 넣고 대파하고 미나리를 넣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푸짐하게 끓이셔서 식사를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다가 나는 좀 칼칼하게 드시고 싶으시면 청양고추를 하나 넣으셔도 되고요. 나는 이렇게 텁텁한 거 싫다 하시는 분은 고추장을 빼시고 고춧가루를 조금 더 넣어서 조리해 드셔도 됩니다. 자, 저희는 여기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